과연 뭘, 뭘 챙겼나 볼까요? 자, 뚜지 가방이에요. 하나씩 뚜지가 꺼내주세요.
네.
자.
짜잔.
<laughs> 학교에 청경채를 왜 가져가요?
좋아, 노지.
티비.
내 쪼잼.
뚜아뚜지.
네.
이제 우리가 다음 달이면 학교에 가요.
네, 네.
초등학생이 되는 거예요. 응?
네.
그거 기억나? 우리 작년에 새학기 가방 쌌던 거? 아무것도 모를 때? 이제 뚜아뚜지가 가방 싸라고 하면 진짜 잘 쌀 것 같아.
음.
응? 학교에 뭐가 필요한지, 뭐가, 어,
공책, 그리고 연필, 지우개,
공부하는 것들을 싸가지고 가는 거죠, 가방이.
영어 공.
야, 근데 너네 할머니가 가방 사주셨잖아. 어?
음.
가져와봐. 내 초등학교 가방. 와, 가방 멋지다. 어?
짜잔.
짜즈, 짜잔. 야, 이게 뚜아뚜지 가방입니다. <laughs> 색연필 들어가 있어, 지금? <laughs>
그거 말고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어.
이제, 아이고, 이게 가방, 이거 오래 써야 돼. 할머니가 큰맘 먹고 사주신 거야. 뭐 들어가 있어? 어? 지금 공책이랑, 어? 뭐 이런 것들 집어넣어놨네. 응? 아이고, 색연필이야 또? 색연필이랑 공책만 가지고 다니는 거야? 재밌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 뭘 해볼 거냐면, 자, 뚜아뚜지 새학기 가방 싸기를 해볼 건데요.
또. 와!
근데요, 여기 테이블이 있죠?
네.
여기다가 아빠가 이것저것 많이 갖다 놓을 거예요. 그냥 하면 너희가 재미가 없어. 그래서 눈을 가리고 안대를 차고, 안대를 차고 한번 <laughs> 새학기 가방을 한번 싸볼
안 돼! 왜냐고!
너무 아쉽다.
겁니다. 왜요?
왜냐고! 왜 우리 왜
자,
나도
못 찾는
어,
자기가 가방 사주면 나도 가방 싸게 할 수 있는데.
거냐고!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어! 샤넬 가방.
야, 아니, 자, 자기 때문에 애들이 샤넬을 알아,
샤넬 가방. 샤넬
아니, 나 때문이
이제.
가방. 샤넬
아니라니까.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야, 이거, <laughs> 요거 위에 세팅할 때까지 너희들은 놀고 있으세요.
샤넬 가방. 네.
알겠죠?
네.
짜잔! <laughs> 여러분들, 제가 <laughs> 위에다가 이렇게 <laughs> 애들을 좀 놀리려고 좀 세팅을 했습니다. 과연 아이들은 안대를 쓰고 책가방에 <laughs> 학교를 갈 것들을 고르라고 한 다음에 과연 몇 개나, 몇 개나 유용한 물품들을 고를지 여러분들 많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참 쓸모없는 것들이 많아요. <laughs> 학교에서 쓸모가 없는 거죠. 양배추 진액부터 어? 쌍화탕, <laughs> 라면사리 엄청 많거든요. <laughs> 그러면 애들이 과연 어떤 걸 고르는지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저도 한번 <laughs> 시작해 보겠습니다. 짜자잔! 뚜아뚜지는 제가 부엌에서 안대를 씌워서 데리고 왔습니다.
어?
자, 여러분!
어, 어디, 어, 어디, 어디?
<laughs> 요 앞에 보면 어, 학교 갈 때 쓰이는 유용한 물품들과 쓸데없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몇 개씩 한번 넣어보기로 할까요?
네. 저는 여섯!
한 열 개씩 넣어볼까요? 열 개씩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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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 개씩?
그래.
좋아요. 그러면 조심해서 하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 첫 번째 하나를 골라서 넣어주세요.
뚠, 뚠, 뚠. 과연 뭘까? 뚠, 뚠.
이건 뭐지?
응? 어, 엄청 많아요.
어, 구멍이 뭐야?
아, 냄새를 맡으면 알아요?
이건 책이야.
<laughs> 오,
이건 사실 지갑.
오. 자, 일단 하나 넣어봐요.
이건, 이건 과자인가?
어, 과자도 필요할 수도 있지. 자, 일단 첫 번째 뚜진 넣었지?
네.
자, 뚜아도 넣어줘요. 그냥 우리끼리 가방 싸보는 거니까.
어, 이거.
오, 좋아요.
어, 네, 이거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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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어, 이거는 확실히 게임기. 게임기고. 어, 이, 이거는 뭔가 이거 잡고 있고, 이거 뭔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게 이건 진짜 확실히 게임기고, 이건 지갑이고.
네. 오.
콧구멍 왜 커져?
어, 그거 괜찮은데 또요?
근데 이거 뭔가 라면, 어? 라면면 같은데? 이게 뭐야? 어? 뭐지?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이거는
<laughs> 자꾸 냄새를 맡...
어, 이거는 게임 같은데?
네?
게임팩 같은데?
아니요, 냄새를 맡으라는 게 아니라 넣어주세요.
전 일단 이거요.
오, 좋습니다.
이거 요션인가? 나 저 이거 <laughs> 어, 부드러워.
<laughs>
어, 뚜비 만드는 거 봐. 뚜비야! 뚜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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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데? 아빠 손이잖아. 뚜비야. 근데 이건 뭐예요? 뚜비야 손 줘.
근데 이거?
네? 그것도 필요하죠.
이거 뭐예요? 뚜비야 손 줘. 어, 여기 놓고. 어, 어, 여기 봉지인가 보다. 없어요. 이거 물티슈 같은데요, 이거?
아이고. 네?
아니야, 이거 라면이죠?
모르죠?
라면이죠? 이거 확실히 라면이야, 이거. 이거 비닐봉지에 네모나고 이거. 이거 안에 뭔가 라면 느낌이네. 그거 모래잖아! 그 모래지! 근데 이거 학교 왜, 아, 이거 가져가봐. 어? 이거 학, 이거 학교 공부할 시간이야. 어, 이거, 이거 챙기자. 어, 잠깐만, 이거 컵라면 같은데. 공책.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만져봐. 어? 어? 뭔데?
배추! 써, 이거 라면이지. 그건 당연하지.
꽉꽉 채워넣어. 라면이면 어때?
전 다 했어요.
자, 이제 시간 마감할게요. 네.
네.
앞으로 일 분, 일 분 동안 더 담을 수 있습니다.
그냥 마음껏 챙겨.
<laughs>
이거 챙기고! 마음껏 챙기는 거. 어, 네! 이것도 챙기고.
이거 안 들어갔네.
다 챙겼습니다. 다 챙겼습니다.
자, 다 챙겼습니까?
네! 어, 무거워. 어,
음, 자, 가방. 어, <laughs> 어, 무거워.
야!
<laughs>
이거 벗어도 돼.
자, 이제 안대를 벗어도 됩니다. 자, 어, 어, 어. <laughs> 자, 이게 남은 것들이에요. 뚜아뚜지의 선택을 못 받은 것들. 자, 이거 아이패드도 있었는데 말이죠.
아니, 아빠.
어?
아빠. 하, 학교로 가면 공부를 하는 무슨 아이패드예요. 아빠 너무 무거워.
자, 그러면 무거워요? 그럼 누구 거부터 볼까요?
나요. 아, 뚜지가보다 먼저
나요, 나요.
그래요.
보죠.
뚜지 거부터 올려놓으세요. 그래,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왜 아이패드냐고요? 아이고, 그러면 과연 뭘, 뭘 챙겼나 볼까요? 자, 뚜지 가방이에요. 하나씩 뚜지가 꺼내주세요.
네.
자.
짜잔.
<laughs> 학교에 청경채를 왜 가져가요?
아, 맛있던데.
아, 맞. <laughs> 자, 여기. 자, 그 다음에 뭐, 뭐 했어요?
이게 뭐야? 아, 게임기다. <laughs> 게임.
<laughs> 플레이스테이션 패드. 본체 없이 패드만 가져가고요.
어, 이거. 아, 이거였구나.
어이구, 학, 학교에 롤 서프라이즈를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였구나.
네.
쓸데없는 건가?
어?
짜잔, 쓸데없는 건.
짜잔, 공 챙기지.
오!
어, 지금 디스하는 거예요? 너, 너, <laughs> 어, 공책. 어, 공책은 잘 챙겼네. 그렇지.
짠, 공책 세 개 챙기고.
딱 공책인 거 딱 알았어? 만져보고?
어, 냄새를 맡았어.
음, 그렇구나. 아, 그리고요. 오, 다이어리까지. 그리고, <laughs> 젤리.
게임기. 짜잔!
<laughs> 우리 블루투스 이어폰까지. 아이고, 어, 초콜릿. 어?
초콜릿.
어, 바둑 초콜릿까지.
어, 내가 초콜릿 챙겼어.
그 다음에 빗. 다, 다 챙겼나요? 이제? 아이고, 연필. 이 정도면 그래도, 어, 이거 에어팟인 줄 알고 챙긴 거 아니야?
어, 근데 내가, 나 이거 버튼 만져봤는데 마이크인 줄 알고 챙겼어.
아, 그래? <laughs> 자, 알겠어요. 뚜지는 이렇게 챙겼고. 자, 우리 뚜아 것도 한번 꺼내볼게요. 자, 꺼내주세요.
네, 먼저, 먼저,
야, 야, 학생의 기본 책. 그 다음에 모래시계를 왜 챙기죠?
자, 여기 선글라스. 네, 공부하잖아요.
네.
그 시가 맞춰놓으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네. 아, 아, 시계가 학교에 없을 것 같아서? 어, 그렇구나.
네.
학교에 시계가 없을 것 같아서.
자, 공책 많이 챙겼습니다. 바닥에 배추 떨어졌어.
와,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어, 공책 뚜아도 네 권이나.
그리고 저는 공부 말고 저는 이런 이거
네. <laughs> 로블록스 가이드북.
로블록스 이걸 챙겼어요.
<laughs> 아, 로블록스 가이드북은 이게, 어, 학교 가서 보려고요. 네.
짠!
<laughs> 역시나 육개장 사발면.
<laughs> 육개장! 짠.
<laughs> 사이판.
이거 근데 뭐야?
사이판 책입니다.
사이판이다!
자, 사이판 책을 또 학교에 가져가서 보려고 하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까 또 아까 로션이지 하는 건데 발에 바르는 크림입니다. 발크림. <laughs> 필수죠, 발크림은. 네. 그리고요.
대박.
어, 색연필. 어, 그래도 대체적으로 양호한데요?
대박.
어, 필통. 지우개.
이건 뭐야?
그것도 지우개.
응, 이렇게.
어. 아이고, 잘 챙겼네. 어? 어때요? 만족해요? 이렇게 가져가면 어떨 것 같아요?
근데 이거랑 이거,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 그리고 이것만 빼면 완벽할 것 같아.
네. 아, 왜 이거 왜? 발크림 쉬는 시간에 발에 크림 발라주면 되지.
어, 어, 축구할 때?
각질이 있을 수 있잖아.
축구할 때 못할까봐?
어. 어? 아니, 아니, 축구, <laughs> 축구는 아닌데. <laughs> 또 이거 너무 웃긴다. 또 그 학교에 시계가 없을까봐 <laughs> 이걸.
이거?
아니, 아니. 시계 없을까봐 이걸 가져간대. 그래서 이거를, 이게 다 떨어지면 수업 끝이야?
응, 응.
어? <laughs>
짠. 어, 내가 완성을 해봤어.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내가 이거 완성을.
어? 아, 진짜 웃긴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 넣겠습니다.
아니, 몸개그를 하고 그러세요, 왜? 어? 그 정도까지 아닌데, 몸,
아빠, 나도.
<laughs> 몸개그를 하고 그래요. 아, 오늘 레전드인데. <laughs> 뚜아야, 괜찮니? 일어나. 어?
아빠.
어. 너는 왜 자꾸 풀떼기를 왜 자꾸. 어?
랄랄랄라.
아, 엄마 이거 왜 가져와가지고, 왜, 어? 청경채 왜 가져온 거야?
아빠, 나도.
밖에 다녀오세요.
나도 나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